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다용도 가방을 만들었죠? 어, 저는 어, 이, 그 가방에다가 미싱을 담아봤어요. 어, 다 미싱을 담아보니까 너무 보관하기가 편한 거예요. 어, 여러분도 미싱 가방을 만들어서 한번 담아보세요. 자, 오늘은 음, 여기에 에, 들어갈 수 있는 파우치를 하나 만들려고 해요. 자, 이제 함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약간의 누비천이 필요합니다. 가로는 사십이 센티미터, 세로는 삼십 센티미터가 필요합니다. 지퍼, 지퍼 고리, 그 다음에 징, 그 다음에 라벨지가 필요하죠. 자, 이렇게 준비하시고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천을 사십이 센티미터 방향에서 접어줍니다. 접어준 다음 다시 핀으로 고정해 줍니다. 자, 이렇게 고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이 부분을 일 센티미터 그려줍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박아줄 건데요. 여기 박아줄 때 예, 중급자들은 대박음질을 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초급들은 이따 이 방송을 다 끝나기 전에 제가 대박음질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여기를 가방 만들 때처럼 왔다 갔다 한번 해줄 겁니다. 자, 뒤에서부터 시작해 주는데요. 뒤에 오 센티미터 되는 부분에서 노루발을 들고 천을 끼운 다음 노루발을 내리고 바늘을 내려줍니다. 자, 가볍게 발판을 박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노루발을 들고 앞으로 꺾어준 다음 다시 노루발을 내리고 가볍게 밟아줍니다. 자, 이렇게 실이 끊어졌죠? 자, 실을 끊은 다음 여기를 묶어줍니다. 실밥을 정리합니다.
자, 한쪽 부분이 이렇게 예, 박아줬어요. 그런 다음에 지퍼를 꺼내주세요. 자, 지퍼의 앞면과 뒷면을 알려드릴게요. 앞면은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뒷면은 이렇게 밋밋합니다. 그래서 겉과 겉이 만나야 되기 때문에 지퍼의 튀어나온 부분과 천의 겉이 서로 마주보게 놔줍니다. 놔주실 때는요, 오버로크 선, 천의 끝선에 맞춰서 예, 지퍼를 놔주시면 돼요. 그리고 끝에 부분이 요만큼 정도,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으셔야 지퍼 고리를 끼우기 쉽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노루발을 들고 바늘을 올린 다음 박아주는데, 자, 이렇게 여기 지퍼 정 중앙에 노루발 중앙을 놓고 박아줍니다. 여기 박은 부분이 가까이 오면 천을 갈라준 다음에 계속해서 박음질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지퍼를 박아줬어요. 이 상태에서 무엇을 해주냐면 지퍼를 갈라줍니다. 자, 이렇게 갑니다. 양쪽 끝에 지퍼 크기가 똑같도록 다듬어 주세요. 자, 이렇게 다듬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천을 뒤집어 눌러줄 거예요. 이 부분을 눌러줄 건데 지퍼가 보이도록 네, 이렇게 놔주셔야 합니다. 다시, 자, 다시 집, 천을 꺾어줘서 노루발을 들고 다시 내린 다음 바늘을 꽂아 살며시 다시 박아줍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제 두꺼운 부분이 나왔어요. 여기 이음선이 있죠? 이음선이 있을 때는 여기는 천천히 통과를 해줘야 되는데 발로 밟아서 잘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여기 근처까지 와준 다음에 다시 손으로 여러 번 돌려줍니다. 자, 이 다음에는 지퍼 끼우는 방법을 해보겠는데요. 이게 지퍼 끼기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자, 왼쪽 거와 오른쪽의 크기를 똑같이 해서 지퍼 고리를 보면 구멍이 있어요. 여기 한쪽으로 크게 있는 것과 양쪽으로 두 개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양쪽으로 두 개 있는 부분이 왼쪽, 오른쪽 지퍼로 들어가야 합니다. 처음에 왼쪽부터 살짝 집어넣어서 두 번째 손가락으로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퍼고리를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에 지퍼를 반대쪽 구멍으로 집어넣어줍니다. 이렇게 한 부분을 두 개를 살짝 집어넣어서 이대로 잡아다니면 잘 잡아다녀지지가 않아요. 두 개를 한 손으로 잡아줘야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잡아서 얘를 잡아다닙니다. 자, 이렇게 하면 지퍼가 이렇게 닫혀요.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지퍼를 닫아줍니다. 이렇게 닫은 다음 반대쪽, 지금 반대쪽 구멍 뚫린 데가 있죠? 얘를 다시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핀을 꽂아 고정합니다.
다시 일 센티미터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준 것을 뒤쪽으로 보내서 노루발을 들고 자, 오 센티미터 있는 부분서부터 다시 박음질을 할 거예요. 이렇게 놓고 바늘을 꽂은 다음에 천천히 박음질을 해주는데요. 자, 어때요? 여기 두꺼운 부분이 있죠? 지퍼 때문에 두꺼워집니다. 이럴 때 다시 왼손으로 잡아다니면서 오른손은 바늘대를 돌려줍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노루발 들어서 꺾어줍니다. 다시 왼손은 천을 밀어주고 오른손은 바늘대를 돌려서 두꺼운 부분에서 내려옵니다. 자, 이제부터 아까처럼 선을 따라 박아줍니다. 다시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파우치가 완성이 됐는데 어, 이 상태에서 아까처럼 그냥 쓰셔도 되고요. 어, 여기를 각을 세워도 좋습니다. 어, 저는 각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 가방 만들 때처럼 모서리 부분을 각을 세워서 오 센티미터로 박아줄 거예요. 양쪽 부분에 실을 또 매듭 져줍니다. 반대쪽 부분도 각을 세워서 오 센티미터로 박아줍니다.
이것도 마무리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 준 다음에 뒤집어 보세요. 자, 바닥이 어떻게 됐나요? 바닥이 각이 되어졌어요. 자, 위에 지퍼를 닫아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웹 파우치가 완성됐어요. 어, 요대로 그냥 사용하셔도 좋고, 우리 아까 라벨 하나 아, 준비해 놓은 거 있죠? 예, 요거를 여기다가 달아줄 거예요. 자, 여기다 달아줘도 좋고요. 가운데다 달아줘도 좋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 건데 저는 가운데다 달아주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 지금부터 대박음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천을 미싱에다 올려놓고 다시 노루발을 내려줍니다. 대박음질은 어, 무엇을 만들 때 처음과 끝을 마무리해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작하기 전에 대박음질을 해주는데 발판은 누르고 손은 들었다 놨다 내렸다 놨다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내렸다 놨다 해주는데 이 대박음질이 여기 있는 것도 있고 여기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아, 이, 나는 이게 없는데 라고 하시는 분도 많은데 이게 아니고 여기 있는 분들도 있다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미싱 사용법이 있지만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얘는 오늘 반드시 연습을 해 주셔야 합니다. 시작할 때 발을 누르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아래로 위로 움직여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대박음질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박음질을 완전히 한 다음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해주면 자, 어떤 모양이 보이면 이런 모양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면 실이 풀어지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할 때 하나 둘 하나 둘 해주고 또 밟아준 다음에 끝에 왔을 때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마무리합니다. 자, 시작할 때와 끝날 때 마무리해 주는 거를 되박음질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다시 시작할 때 바늘을 끼우고 하나 둘 하나 둘 눌러줍니다. 자, 다시 천을 박아주고 끝날 때 하나 둘 하나 둘 마무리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끊어주면 시작과 끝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된 겁니다. 자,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